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여러분들, 오늘은 등으로 하는 데드리프트, 오로지 등에만 힘이 들어가는 데드리프트는 우회 하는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본 영상에 앞서서 더 베네푸드에서 나오는 헬스식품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해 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헬스식품 더 베네푸드에서 닭가슴살 핫도그가 런칭되었습니다. 런칭 기념으로 지금 가격이 세일 중이니까 가격이 비싸지 않을 때 구입하셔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맛은 기본이고요. 지방이 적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간식으로 드셔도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지금 핫도그를 구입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인생닭 닭가슴살 곤약 만두를 서비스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운동 전후로는 가성비 좋은 베네틴 포대 유청도 꼭 한번 드셔보시고요. 자, 여러분들 데드리프트를 흔히 3대 운동이라 하죠. 개인적으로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스쿼트 이 세 가지 운동 중에 벤치프레스나 스쿼트는 머신으로 충분히 대체 가능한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벤치프레스를 전혀 하지 않고 이 정도 가슴 근육을 만들어서 보디빌딩 국가대표까지 됐었습니다. 또 보디빌더 중에서는 바벨 스쿼트 하는 보디빌더도 많지만 반대로 바벨 스쿼트를 하지 않는 보디빌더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미스터 올림피아를 6회까지 한 도리안 예이츠가 바벨 스쿼트를 하지 않는 가장 대표적인 보디빌더였습니다. 그래서 스쿼트나 벤치프레스는 머신으로 충분히 대체 가능한 운동이지만 데드리프트는 그렇지 않습니다. 데드리프트를 대체할 머신 운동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데드리프트는 프리 웨이트 중에서 무게를 제일 많이 다룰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꼭 해주는 게 좋습니다. 운동 수행 능력이라든지 우리 몸의 전체적인 근육량을 늘려주는데 데드리프트만한 운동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썸네일에 적힌 대로 등에만 힘이 들어가는 데드리프트는 우회해야 되느냐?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하시면 됩니다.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는 무릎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하체 앞부분 대퇴사두가 운동이 많이 되고요. 무릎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하는 스티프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대퇴 이두가 운동이 많이 됩니다.
무릎까지 내려가는 Romanian 데드리프트는 전체적인 등 근육을 타겟으로 할 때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무릎을 얼마만큼 쓰느냐에 따라서 근육 부위에 자극이 들어가는 게 조금씩 달라집니다. 근데 Romanian 데드리프트 할 때 등의 자극을 제대로 못 느끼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갖고 제가 세 가지 솔루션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탄수화물을 운동하기 전에 많이 무어줘야 됩니다. 탄수화물은 여러분들 우리 몸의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많이 줄일 경우에는 운동할 때 힘도 안 나고 무게도 많이 못 들고 그렇기 때문에 펌핑도 잘 안 됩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탄수화물을 많이 줄이시면 안 됩니다. 운동하기 최소한 2시간 전에는 탄수화물이 풍부하게 들어간 식사를 꼭 해주시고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솔루션은 스트레칭을 많이 해야 됩니다. 이거는 등뿐만 아니라 모든 근육 부위에 펌핑이 잘 되게 하려면은 스트레칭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됩니다. 스트레칭이 여러분들 몸에 유연성도 많이 길러주지만 부상 예방 방지, 빠른 근육 회복, 터질 듯한 근육 펌핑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줍니다. 운동 전후 세트 사이사이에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면은 정말 좋습니다. 운동을 못할 때 스트레칭만 해줘도 근육이 유지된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스트레칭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세 번째 솔루션, 선피로 훈련 원칙입니다. 등 운동이 다른 근육 부위에 비해서 유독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던데, 그게 왜 카냐 하면은 등 운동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two joint 운동, 복합관절 운동 위주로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등은 one joint 운동, 단순 관절 운동이 거의 없습니다. One joint 운동은 하나의 관절만 쓰기 때문에 굉장히 쉽지만 two joint 운동은 두 개 이상의 관절을 쓰기 때문에 굉장히 힘듭니다. 바벨 로우, 턱걸이, T-bar, lat pulldown, 데드리프트, one arm dumbbell row 다 복합관절 운동입니다. 복합관절 운동이 대부분이라서 등 운동이 다른 근육 부위에 비해서 많이 힘든 겁니다. 이 선피로 훈련 원칙을 우회한약하면은 말 그대로입니다. 데드리프트 하기 전에 one joint 운동인 풀다운 같은 거를 개수를 좀 많이 해가지고 한 30개 이상 4세트 정도 해준 다음에 어느 정도 광배근을 지치게 해준 다음에 데드리프트를 하게 될 경우에는 굉장히 큰 펌핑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데드리프트 할 때.
이 선피로 훈련 원칙은 모든 근육 부위에 다 적용해서 운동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하체 운동할 때는 레그 익스텐션 한 다음에 레그 프레스나 스쿼트 하면 좋겠죠. 여러분들, 웨이트 트레이닝은 절대 힘들고 어려운 운동이 아닙니다. 누구나가 노력하면은 굉장히 잘할 수 있는 쉬운 운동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왕 보시는 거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이었습니다. 끝!